문제 한번 봅시다. 자, 일단 기역부터 보면, 가부터 보면 3차함수가 x축과 만나는 것, 그게 두 개래. 그러면 우린 최고차항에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그래프 개형은 모르지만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려면 한 개는 중근이 돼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럼 그래프 개형 한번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거나, 지금 그린 두 가지는 최고차항 계수 양수일 때를 의미하는 거고, 요렇게 될 수도 있죠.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일 수도 있다. 다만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실근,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이려면은 한 개는 접해야 된다라는 거, 그 극대나 극소 둘 중 하나가 0이 돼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읍시다. 그러면 우린 나 조건을 보기 위해서 우린 여기 이거를 알파, 요거를 베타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도 뭐 알파, 베타, 여기 알파, 베타, 알파, 베타. 그러면 fx는 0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게 되는 거겠지? 그럼 나 조건을 그려봅시다. 자, f의 x 빼기 fx 얘가 0이다. 근데 우리는 fx는 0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걸 알고 있지. 그럼 얘가 알파거나 얘가 베타거나 라는 식으로 생각할 수 있고, x 빼기 fx가 알파다. 그럼 얘를 fx는 x 빼기 알파다 라고 바라보겠습니다. 그 다음 또 똑같이 x 빼기 fx가 베타다 라는 말은 fx가 x 빼기 베타다 라는 사실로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x값의 개수가 3개다. 즉 fx랑 그 다음 얘는 알파 컴마 0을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이랑 교점, 그 다음 얘는 fx랑 x 기울기가 1이고 베타 컴마 0을 지나는 직선과의 교점, 그의 개수가 총 3개라는 거겠죠. 서로 다른 3개라는 거겠지. 자, 그럼 기울기가 1이래. 1이래. 맞지? 그리고 알파 컴마 0과 베타 컴마 0을 각각 지나는 직선인데 이 그림을 한번 살펴봅시다. 교점의 개수 총 3개가 돼야 된다. 근데 이렇게 그리면 이거 하나만 그렸을 때도 총 3개가 되겠지. 하나, 둘, 3개. 맞아. 그러면 요렇게 베타를 지난다는 걸 그려봐도 얘는 적어도 한 2개, 3개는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접하게 그려도, 만약 알파 컴마 0에서 여기 접하게 그려도 여기 교점 하나, 여기 위에서 한 개 더 생기겠지. 그럼 얘가 교점이 한 개, 이걸 지난 직선이 또 교점이 한 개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 갔나? Fx가 이렇게 그려졌을 때 알파 컴마 0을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 그 다음 베타 컴마 0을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 그것들과 만나는 교점이 이 그림에서는 fx가 이런 그림에서는 교점이 3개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지난 직선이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은 요렇게 됐을 때 교점의 개수가 일단 3개야. 맞지? 기본적으로 3개란 말이야. 이렇게 막 베타 컴마를 지난다? 이렇게 아무리 최소 그려도 교점의 개수는 2개가 된다는 거죠. 하나, 여기 둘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최고차항이 계속 양수일 때는 fx랑 직선 두 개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총 3개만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될까? 총 이제 직선을 두 개 그렸을 때 fx랑 그 직선 두 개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총 3개가 되도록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그려졌다? 그럼 몇 개입니까? 네, 한 개가 되겠죠. 이렇게 그려지고 얘는 무조건 한 개겠네. 베타 컴마 0을 지나고 기울기 1인 직선은 무조건 한 개겠네요. 그러면 얘가 뭐가 돼줘야 된다? 두 개가 돼줘야겠죠. 그러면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다. 확대를 했을 때 여기랑 여기 접하게끔, 얘는 무조건 한 개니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알파 컴마 0을 지나는 직선은 무조건 한 개입니다. 교점이 한 개예요. 그 다음 베타 컴마 0을 지나는 교점의 개수가 베타 컴마 0을 지나는 직선과 fx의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려면 이런 식으로 접하게끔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가 되게끔 그래야지 총 교점의 개수가 세 개가 되는 거거든. 이해 갔지? 자, 그러면 우리는 최고차항의 개수가 음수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둘 중에 무엇일까? 좀 자세히 크게 그려보면요. 하나는 이런 식으로, 하나는 이런 식으로 그릴 거고 또 하나는 이런 식으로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알파 컴마 0을 지나면서 교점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이렇게 한 개 그리고요. 그 다음 베타 컴마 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인 거 한 개 그려놓겠습니다. 그럼 교점 개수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얘를 지나고 왜 이렇게 그렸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돼야 되겠죠. 교점의 개수 이렇게 접하게끔 fx랑 직선이 접하게끔 이렇게 그려놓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봤더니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1인 거, 우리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우리 접선을 찾고 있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이 둘 중에 어떤 걸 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f1, x는 1이란 곳에서 접선의 기울기 1이래. 그럼 지금 접선의 기울기 fx 딱 이렇게 그렸을 때 이거 하나만 예를 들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fx 그려놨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얘 기울기 얘들처럼 기울기가 1인 것들, 지금 이게 접선의 역할을 하는 거니까 기울기 1인 것들은, 접선의 기울기 1인 것들은 1에서래. x는 1에서래. 그러면 1이 될 수 있는 것은 여기 아니면 뭐 이쯤에서도 접선의 기울기 1이 되겠지. 아니면 이게 되겠죠.
됐나? 1이 이거 여기거나 여기라는 거야. 그럼 f1은 4라고 했어. 함수값은 4래. 그럼 얘 봐봐. 얘는 이렇게 fx가 그려진다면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1인 곳이 여기거나 아니면 여기거나 이쯤 이렇게 또 있겠죠. 근데 얘 둘 다 함수값은 뭐야? F1은 4라고 했잖아. 여기가 1이거나 여기가 1인데 둘 중 하나가 1인데 F1은 4라고 했으니까 얘는 함수값이 음수니까 이 경우는 안 된다. 그럼 확실하게 그려질 수 있는 것은 fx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된다라는 것. 이거를 알아두자라는 겁니다. 알겠나? 자, 봅시다. 그 다음 f'0이 1보다 크다. 아, 자, 그럼 이 둘 중에 어디가 1인데요? 했을 때 만약에 지금 이 구간 봐봐봐. 이렇게 되는 구간 봐봐봐. 아래로 볼록이지, 그치? 만약에 지금 아래로 볼록인 구간 여기에서 1이 여기 있다? 1이 여기 있다? 그러면은 0은 어디 있겠어? 왼쪽에 있겠지. 근데 지금 접선의 기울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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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고 있는 경우거든. 근데 1이 여기 있고 0이 여기 있다? 근데 F0은 f'0은 1보다 크다며. 근데 1이 여기 있으면 0은 여기 있을 수가 없죠. 왜? 이게 접선의 기울기 1인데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뭐야? 1보다 크다며. 근데 더 작아지는 경우잖아. 그치? 그래서 1이라는 놈은 여기 있어야 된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선생님 왜요? 좀 자세하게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우리는 3차 함수는 점대칭 함수입니다. 무조건. 요 점을 기준으로 이 점 내려볼게. 이 점을 기준으로 이 거리랑 이 거리랑 같습니다. 접선의 기울기가 둘 다 1이 되는 곳 같아요. 그러면 여기도 1이 될 수 있고 여기도 1이 될 수도 있다겠지. 근데 여기 1이 안 되는 이유는 뭐다? 1보다 왼쪽에 0이 있는데 거기에선 접선의 기울기가 1보다는 작을 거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 점을 이 대칭이 되는 이 점에서는 다시 위로 볼록이 되거든. 위로 볼록일 때는 1이 여기서 x는 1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1이야. 근데 0은 어디 있어? 그것보다 왼쪽에 있겠죠. 그것보다 왼쪽에 있겠지. 그럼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얘보다는 클 거라는 거야. 그래서 얘 조건을 만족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알겠나? 미적분하는 애들은 변곡점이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고요. 변곡점이라는 것은 이렇게 있어요. 3차 함수에서 뭐 수투만 하는 이제 확통을 하는 애들도 3차 함수에서 변곡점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이 변곡점이란 점에 대해서 대칭이 됩니다. 이 모양과 이 모양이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는 거겠지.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인 곳이 여기 있다면 여기도 똑같이 여기서 1인 경우가 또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알 수 있는 사실을 정리해 본다면 fx의 그래프 개형은 이런 식으로 될 거고요. 그 다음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고 이 만나는 접점 자체가 x가 1일 때라는 얘기입니다. 알겠니? 여기 y는 x 빼기 알파가 될 거고 여기 fx는 fx 잡아볼까? x절편이 알파 이거 베타 이렇게 돼 있으니까 fx를 a의 x 빼기 알파의 제곱 x 빼기 베타라고 잡읍시다. 아니다. 이렇게 먼저 잡자. Fx, y는 fx 잡읍시다 일단. 자, 그러면 우린 fx랑 직선이랑 만나는 교점이 계속 교점을 다 알지. 뭐 x는 알파에서 만나요. 그리고 x는 1에서 만나요. 근데 그건 중근이 돼요. 접하니까요. 그러면 fx 빼기 x 빼기 알파는 0에 근이 이거란 얘기잖아. 그럼 fx 빼기 x 빼기 알파라는 게 a의 x 빼기 알파 x 빼기 1의 제곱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맞나? 자, 그러면 따라서 fx식의 설정은 a의 x 빼기 알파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x 빼기 알파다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요. 알겠지? 자, 그러면 뭐 있나? F1은 4니까 여기서 F1은 4다를 이용하면 F1은 1 빼기 알파고 이게 4래. 그럼 알파는 뭐다? 마이너스 3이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3이라는 게 될 거고 이 직선은 x 플러스 3이다라는 게 될 거고 fx는 여기서 바꿔줍시다. 플러스 3 플러스 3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됐지? 자, 그럼 봅시다. 자, 그 다음 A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선생님은 이렇게 구할 겁니다. 자, 지금 이 검은색 선만 봤을 때 X절편이 알파랑 베타, 그리고 알파에서 많이 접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fx라는 식은요, 최고차항 계수 a고요. X 플러스 3의 제곱 x 빼기 베타로 돼요 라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은 형태를 띄어야 되니까 일단은 이 지금 만들어 놓은 식을 x 플러스 3으로 묶어냈을 때 a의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잘 생각해봐. 난 fx 이렇게 잡았을 때 x 플러스 3을 인수로 한 개 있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한 개 더 있지. X 플러스 3 한 개 더 들고 있지. 그럼 얘는 또 인수를 뭐로 들고 있어야 돼? X 플러스 3을 인수로 한 개 더 들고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다가 x의 마이너스 3을 대입하더라도 대입하면 0이 된다라는 거. 왜? 인수를 x 플러스 3을 더 들고 있을 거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16a 플러스 1은 0이 될 거고 a는 마이너스 16분의 1이 될 거라는 거야. 그러면 fx는 식을 완전히 구했죠. fx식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16분의 1에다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됐나? 네, 다 된 것 같죠? 그래서 F0을 찾으래. 그래서 F0은 마이너스 16분의 3이 될 거고 3이 되겠네. 3이라는 것은 16분의 48이니까 최종적으로는 16분의 45가 답이 될 거고 P분의 Q에서 더하라고 돼 있지? 그러면 61이 최종 답이 되겠네요. 됐지?